진짜 뉴스킹을 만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김준일 평론가, 박지훈 변호사 두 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한 주가 훅훅 가고 두 분 만나기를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분이 나오시면 동접이 폭발해요. 많이 나갔네 지금 벌써.
근데 그거 사실 진짜입니까?
<laughs> 예.
아니면 그냥 실증된 겁니까? 아니면 제 느낌 기분 좋으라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진짜예요.
진짜예요?
예, 진짜 확인된 겁니다. 예. 진짜 진짜 뉴스킹이야.
다 박지훈 때문
<laughs>
아니에요.
덕분이지.
얼굴 천재 김준일 평론가 때문입니다.
아이 진짜 두 분이 <laughs> 얼굴 천재 김준일.
네.
예.
제 얼굴 보러 들어온 건가요?
<laughs>
<laughs> 하여간 시청자분들께서 너무 두 분을 사랑하신다. 그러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삽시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 사랑을 많이
예.
감사합니다. 예.
받는다는 것은 진짜 훌륭한 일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방금 지금 저 뉴스 저기 그 토마토에서 오셨어요.
예. 토마토에서 했던
토마토가 단독을 했는데 김건희 여사가 4.10 총선 공천에 개입했다.
네.
시중에 떠돌던 얘기긴 한데 이게 사실로 확인되지 못했기 때문에 보도를 다 기자들은 취재를 하고 있었으나 이게 사실로 안 나오는데 드디어 뉴스토마토가 단독 보도를 오늘 했습니다.
단독으로 났습니다. 실제로 오전에 저희 뉴스 인사이다에서 이걸 좀 다뤘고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아주 좀 쉽게 얘기를 하면 4명의 이제 전직 뭐 의원도 있고요. 보좌관들도 있고 이게 우리가 김웅 사건, 손준성 사건 봤듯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달된 내용들입니다.
네.
김건희 여사가 모 의원한테 지역구를 좀 변경해라.
네.
어디서 어디로, 뭐 창원, 뭐 김해 등등 뭐 나왔으니까요.
네. 예.
김영선 전 의원이죠.
예, 예.
그 하면서 지원도 해줄 테니까 너 변경 좀 해라 라고 했는데 나중에 이제 안 됐고 잘 안 됐고 떨어졌고 막 그런 내용들이 이 어쩌면 공천에 개입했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명확한 좀 증거 텔레그램을 통해서 지금 포착이 됐고 김영선 전 의원은 지금 아니다 뭔 소리 하냐 하고 있는데 손준성하고 똑같아요.
예. 예. 네. 그렇죠.
텔레그램의 장점이 단점이 전달이 다 나오거든요.
그렇죠. 기록이 다 있죠.
기록이 다 있어요.
예.
그래서 뭐 이게 이제 더 딴 데서 받아줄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받는다면 좀 큰 사건이 될 거예요. 만약 여기서 안 받고 하면 이게 서울의 소리나 <laughs> 뉴스타파처럼 이렇게 축소될 것 같고 근데 이제 뉴스토마토는 그래도 나름 이제 그 신문도 내고 하는 거니까 만약에 메이저 언론에서 받으면 좀 커질 것 같습니다.
예. 예. 고립되고, 예. 네. 네. 일단 그 분위기 어때요? 언론 분위기. 기자들 취재 어떤 것 같아요?
약간 뭐 이제 언론사에서는, 그러니까 특히 이제 방송사 먼저 말씀드리면은 지금 김영선 섭외 작전에 들어갔다.
<laughs> 전화 안 받는다 그러더라고, 지금.
근데 예, 이거 저는 사실 일주일 전에 들었어요.
전화를 안 받는데요. 일주일 전에.
예, 뉴스토마토가 이제 모 언론사라고 했는데 이제 뉴스토마토가 이거 보도할 거다라는 거를 일주일 전에 들었고,
예. 취재 중이다. 예. 장성철 소장이 이번 주에 큰 거 터진다.
예, 그 건이에요.
그게 이거죠?
서용주
아니
서영주.
대변인 또 얘기했고.
예.
지난 그
예.
토요일이었나 일요일이었나 헷갈리나요? 토요일일 거예요.
예.
일요일이었나? 약간 그 정치인싸, MBC 정치인싸에 나가가지고 자기가 장성철 소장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자기가 이 기독교인이긴 하지만은 가끔 점을 본다.
예. 예.
예, 예,
가끔 점을 보는데 그 점쟁이가 이제 역술인이 얘기를 해준 게 한남동과 창원에 큰 먹구름이 <laughs> 몰려오고 있다.
예, 예. <laughs> 한남동과 창원의 큰 먹구름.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다는데 장 소장 이거 얘기한 거예요. 이거.
창원이니까요.
아, 예, 창원이니까.
예. 그래서 뭐냐 막 하면서 나 뭐 했는데 궁금했는데 이거 얘기한 거고, 그러니까 저도 뭐 장 소장으로부터도 듣고 다른 분으로부터 듣고 이제 언론계는 사실은 뉴스토마토가 준비하고 있다라는 게 대략 한 일주일 전부터, 그리고 요 하루 이틀 전에는 아, 곧 나온다며 뭐 서로 기자들끼리 이제 물어보는 거라서 이게 좀 굉장히 귀추가 주목됐고, 일단은 여기에 이제 등장하시는 분들이 이제 A 의원이 두 명, A 의원, B 의원, 이제 저는 이제 알고 있는데
예. 예, 막 궁금했었어. 예. 예, 좀 소문이 났어. 예, 예.
<laughs> 이걸
네.
이제 말을 하기는 그렇고 말하면 안 되고, 이게 그러니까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하면 안 됩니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뉴스토마토가 이제 또 후속 보도를 하겠죠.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되면은 반발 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증거를 이제 들이민겠다 이러는 건데, 이게 이제 그 단순히 캡처나 이런 게 아니라 증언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 네.
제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예.
증언까지 직접적으로 증언까지 나와서 이게 확보를 할 수 있는 거지, 익명이 아니라 이제 요거가 가느냐 마느냐가 되게 중요해지고, 뭐 녹취 파일도 있고, 근데 워낙 그 김건희 여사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저기 녹취를 많이 흘려서
예. 녹취 파일 이런 거? 예. 전화를 많이 하셔서.
많이 하죠.
<laughs> 놀랍지 않아, 새롭지 않아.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직접 내가 들었다, 아니 내가 뭐 했다라는 거가 이제 인터뷰가 나온다는지 이게 이제 관건인 것 같은데, 언론사에서는 어쨌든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 오늘 이준석 의원이 CBS 인터뷰 나왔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김건희 공천 개입 요거 관련해서는 나도 제보 받아서 검토를 했다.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정치권에서는 그냥 다 알고 솔직히.
예. 예.
<laughs> 그런데 아직은 해석 수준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조금 조심스럽지만은 이게 하다했다라는 걸 이미 얘기를 했고, 저도 사실은 들은 얘기가 많은데 고발당할까 고소당할까 봐 <laughs> 말을 못하겠어.
네. <laughs> 그러니까. 맞아.
근데 이제 요건 요거 정도를 봐야 돼요.
예.
지금 보도가 된 것만 좀 얘기를 좀 드리면, 국민의힘의 이제 공천 과정에서 갑자기 특히 경남, 창원, 울산, 특히 여기서 부산 거기서 요소 빼서 여기 넣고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예. 네. 막 돌았죠. 맞아요.
뭐 조해진 의원, 뭐 서병수, 뭐 등등 좀 유력한 그걸 하면서 그때 저게 과연 어떻게 가능성이 있나?
돌려받기. 예.
뭐 그리고 또 어떤 유력한 사람이 <laughs> 지시하지 않고서는 저렇게 되겠냐 등등 얘기했는데 그 맥락하고 좀 같은 거거든요.
네. 예.
또 그리고 선거예요. 모든 욕망의 어떤 분출구 선거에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마 증거를 갖고 있을 거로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합니다.
네.
특히 그 선거 캠프에 임했던 사람들, 당직자라든지 캠프원들은 그게 뭐가 문제냐면, 예를 들어서 이 지역구 가면 되는데 갑자기 옮겨라 그래가지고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자기도 목숨이 걸려 있어요.
네.
의원하고 같이 가니까 막 그런 거라면 분명히 증거를 보존해 놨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뉴스토마토 보도에 따르면 DC의 경우에 이거 사실은 예, 당직자인데 이분은 김건희 여사와 그 김영선 전 의원이 주고받은 텔레그램 메시지를 모두 갖고 있다.
당직. 그렇죠?
이제 이렇게 기자한테 얘기를 했기 때문에 <laughs> 이분이 중요합니다. 이분이 예, 그렇죠.
그분이 진술까지 플러스 되면 두 개, 김시평님 말씀하셨는데 증거에 가까워져요.
예. 근데 이상하게 이분이 압수수색 당하거나 이러면 큰일 나니까 지금부터는 사실은 제보자들을 보호해줘야 돼요. 예, 제보자들을 보호해야 되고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다 떠들면 안 된다. 예, 그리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 용산은 어차피 이제 김건희 여사 측에 확인 취재를 했는데 답변이 없었다라고 이미 기사에도 나와 있잖아요.
네네.
용산은 A, B, C, D, E, F, G까지 다 알고 있어요, 사실은.
다 알고 있어.
당연히 알고 있죠.
<laughs> 그러니까 이놈 이놈 하면서 이미 좀 이제 굉장히 불쾌하고 뭔가를 조치를 취할 것 같고,
<laughs> 예. 예. 네.
이제 뭐 여러 개 얘기가 있는데, 한동훈 대표하고 예전에 이제 문자 주고받은 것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이제 이게 제가 굉장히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한동훈 대표가 반응을 안 한 이유 그때 무시했잖아요.
네네.
제가 가서 사과하라면 하겠습니다라는 것들이 이제 전체적인 맥락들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면 왜 한동훈 대표가 그렇게 반응을 안 했을까라는 거를 그냥 제가 더 얘기하면 고발당할 것 같아.
예. <laughs> 예, 예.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거야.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거야.
아, 야, 이게 참 우리가 어렵다. 이거 지금 언론인들이 자유롭게 발언할 수 있어야 되는데.
네. 반국가 세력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아니, 심지어 오늘 혹시 김순덕 칼럼 보셨어요?
네, 밴댕이.
동아일보.
밴댕이 얘기를 하면서 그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를 밴댕이 정치라고 이제 비판을 했는데 이분도 그걸 걱정을 해.
<laughs>
밴댕이라고 얘기하면은 혹시 대통령 모욕으로 걸릴까봐 겁나서 원저자를 밝힌다. 밴댕이라고 처음 얘기한 거는 박지원 전 원장이다.
천하의 김순덕이.
<laughs> 김순덕 기자가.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밴댕이란 말을 제가 다 검색해 본 건 아니지만은 제가 제일 먼저 썼어요.
예.
<laughs> 그거는 이제 박지원 원장이 또 쓰신 거고, 예, 저는 그럼 유명인이 아니니까.
김준일이 원조다. 쓰고, 예, 야, 예, 예, 아, 사실은 김준일이 원조다.
근데 어쨌든 <laughs> 구속될까봐 겁난다고.
예. 막 <laughs>
나 좀 구속 좀 하지 마 제발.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막 많은 사람들이 구속될까, 압수수색 당할까. 아니, 실제로 기자들이 그런 일이 벌어지고 기소되고 막 이러니까요. 예, 뉴스타파 기자들, 신학림, 예.
실제로 뭐 김학님, 뭐 저기 김만배 신학림 두 분 명예훼손죄로 지금 구속 기소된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뭐 기자들 압수수색 당하고 있고 하니까 이게 사실 그동안 대한민국 87년 민주화항쟁 이후에 그래도 진전된 사회 분위기 속에서 언론인들에 대해서 이 정도까지는 없었어요.
네.
그런데 최근 들어서 고소고발이 너무 많으니까 사실은 입에 재갈 물리려고 하는 거다. 이런 비판을 아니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여하튼 이 김건희 여사의 4.10 총선 공천 개입 파문은
근데 문제가 요거만 있겠냐는 거예요.
있을까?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커질 겁니다.
이게 혹은 경우에 따라서 이건 예고편에 불과하다 이럴 수도 있어요?
예. 그렇죠. 저는 그래 봅니다.
그렇죠.
예고편이다 이거.
그러니까 이준석 의원도 그 얘기를 했잖아요. 자기도 제보를 여러 개 받아서 이제 검토를 했다라는 거고.
받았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이제 사실 아직은 살아있는 권력이고 검찰권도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이게 막 우후죽순 이제 정권 말기처럼 이렇게 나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거는 그럼 어떻게 무슨 결론으로 귀결이 되냐? 특검 간다. 김건희 특검.
그렇죠.
딴 게 아니라 김건희 특검 가야 된다. 당장 이제 오늘 이제 야당에서 나오는 얘기 딱 보면은 김건희 여사 특검 가야 된다라는 얘기가 바로 이제 민주당에서 나올 거예요.
네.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약간은 작용 반작용 같아요. 제가 그냥 뭐지 이 평론을 하고 이렇게 시사 프로 얘기를 하면서 느끼는 게 김건희 명품백 도이치모터스가 올라가니까 집권 여당이나 뭐 저는 김건희 여사 측이라고 생각하는데 내놓은 카드가 저는 문재인 전 대통령 수사라고 보거든요.
네.
특히 피의자라고 적시했던 부분.
네.
그러니까 되니까 또 반작용으로 이게 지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저도 김준일 평론가님 말씀에 크게 동의하는 게 결국 야당이 아니면 많은 국민들이 원하는 건 김건희 특검이거든요.
네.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지금 가는 상황이다. 이게 뭐 전말이 아니라고 하기는 어려울 거고 아니라고 하면 더 확인해야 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검하고 지금 연결성이 있다. 이거는 도이치, 뭐 명품백 요거까지 합쳐서 특검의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상황이다.
그렇군요. 네. 저는 오늘 아침 그 이준석 의원의 라디오 인터뷰를 듣지는 못했는데 이준석 의원은 그냥 선의의 조언일 수도 있다.
아니라고 했어요? 네.
완결성이 떨어지고 아다르고 어달라서 만약에 그게 완벽하게 되려면 뭡니까?
그것도 하면 안 되죠.
저 김 여사가 창원을에 꽂고 싶어 한다는 인사를 꽂지도 못했고 김영선 의원을 내몰고 김건희 여사의 의중대로 공천을 했어야 됐다. 지금 나와 있는 정보만으로 미수인지도 판단이 좀 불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네요. 네.
그러니까 뭐 이제 뭐 각자 입장이 있고 지금 나온 정보로 판단하기가 어려운 것도 맞고요. 저는 그런데 이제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비례의원 공천하고 뭐 이 공천 과정에서 이철규 사무총장이 페이스북에 올리면서 강력하게 반발하고 뭐 기억하십니까?
네네.
그때 국민의힘 공천.
네.
예.
난리 났었죠.
예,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이제 언론 보도로 나왔지만은 용산에서 굉장히 불쾌했다, 뭐 이런 취지에 이게 나온 게 맥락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제가 뭐 그리고 언론들이 괜히 없는 거를 지어서 하는 게 아니라 뭐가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용산이 원하는 픽이 있었고 그거가 제대로 안 되니 뭔가 문제가 있었고 그게 좀 켜켜이 쌓였다.
그렇죠. 네네.
이를테면 그 앞단에서도 이미 비례뿐만이 아니라 그 앞단에서도 뭔가 쌓였다라는 게 이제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네.
이준석 대표가 얘기하는 거는 지금 현 단계에서 이제 본인의 해석일 뿐이고 사실 지금 단계에서는 해석의 영역이에요. 아직까지는.
네네.
그렇지만 이제 비례대표도 우리 기억이 날 거예요. 몇몇이 거론이 됐었어요.
네.
지금 코박고 <laughs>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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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백모 민모 뭐 그런데 그분들이 다 탈락이 되고 엉뚱한 사람이 됐다고 이철규 사무총장이 난리를 쳤었거든요.
예, 뭐 그렇죠. 예. 그렇죠.
그쪽 사람들은 대통령실 내지 김건희 여사 사람이란 말이에요.
음.
아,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네네.
그렇다면 김건희 여사가 비례대표에서도 영향력을 행사했을 가능성도 있는 그런 뉘앙스의 보도라고 봐야 되거든요.
음.
그럼 뭐 확인되는 건 아니지만 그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다면 지역구에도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고 지금 단계에서는 확인이 안 되고 있지만 충분히 해석의 여지가 있는 부분이고 뉴스토마토에서 어쩌면 좀 회사를 걸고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거 압수수색 들어올 것
뉴스.
압수수색 들어오죠.
같아.
예, 들어올 것 같아.
서울의 소리나 뉴스타파를 봤을 때 도로고도 저도 좀 걱정돼요.
예, 예. 뉴스.
진행하는 입장에서.
<laughs> 예.
박지훈도 털리는 거 아니야?
저는 좀 털어가요.
<laughs>
뭐 저 없어서 뭐 털어도 상관없는데
<laughs> 아니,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어쨌든 이런 의혹에 대해서는 언론이 제기할 수 있는 거고 대통령실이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음.
아니라 하면 돼요. 예.
예, 아니면 아니라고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얘기는 없는 거잖아요. 사실 확인을 안 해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런 상황에서 놓고 본다면 대통령실의 태도도 조금 더 오늘 뭐 어쨌든 아침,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게 이번 정부가 지금 하는 걸 좀 보면 계엄령도 그렇고 만약에 막 갑자기 놀라서 발끈 막 이렇게 아니라고 사실 무근이다, 막 허위 선정이다, 선동이다 이렇게 얘기할 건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 본인들도 확인하거나 두 번째 여기만 있겠냐고요.
네,
제 말씀은. 이거 창원만 했겠어요? 만약 했다면 딴 데를 다 확인하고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시간을 끄는 게 아닌가 조심스러운 추측이 됩니다.
그러네. 네. 네. 야, 시청자들 정말 대단하시다. 우리 애청자분들.
네?
음.
자, 뉴스토마토 구독 갑니다.
<laughs>
뉴스토마토 화이팅. 예, 취재.
아, 구독 좀 가주세요. 지금 50만을 앞두고 있는데
<laughs> 예, 취재 편의점, 아니, 취재 편의점에 와서 또 뉴스토마토.
죄송해요.
<laughs> 네, 뉴스토마토 여러분 많이, 예, 응원해 아니, 근데 사실 이게 진실규명을 위해서는 모든 언론들이 정말 발벗고 나서서 다 같이 싹 다 취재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50만 되면 <laughs> 구독 가주세요. 압수수색 당하고 <laughs> 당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방어막이 되는 거예요. 서로 연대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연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디어 연대를 통해서 뉴스토마토를 외롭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 맞습니다.
예, 다 같이 취재를 해서 어떤 사실관계들이 있는지, 특히 저는 좀 MBC나 이렇게 큰 회사들이 좀 같이 취재를 좀 해서
음.
그렇죠.
예, 명명백백하게 진실을 좀 밝혀야 된다.
그렇게 돼서 공식화 되잖아요. 디올백처럼 공식화 되면 못 건드립니다.
네, 그렇죠.
고건 관련해서.
예, 예.
그러니까 공식화 시켜주는 역할은 어떤 역할, 누가 하냐면 큰 매체에서 하는 거예요.
네.
MBC라든지 KBS라든지 뭐 신문사 중에 큰 그런 매체들이 확인해주고 한 번 더 보도해주면 같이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연대성인데 실제로 안 해주잖아요, 잘.
네.
<laughs> 그래서
그렇죠.
예전에 전 그게
외롭죠.
네.
생각나더라고요. 윤석열 그 후보 시절에, 대통령 후보 시절에 이제 뉴스버스나 이런 데서 보도하니까 뭐 작은 언론사들 이런 데서 맨날 뭐 의혹 제기하고 막 그러면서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요.
그렇게
예.
뭐 무시하고
얘기했어요.
예, 예.
그랬잖아요. 막 그게 생각나는데, 근데 큰 언론사들이 그거 받아서 이제 확인 추가 취재하고 보도하니까 이제 언론을 장악해 버리는 거지.
예.
<laughs> 큰 언론사들은 그냥 작은 언론사는 냅두고 큰 언론사는 장악해 버리고.
<laughs> 아, 무섭다. 예. 근데 저는 사실 뭐가 되게 중요하냐면 오늘 나온 이 보도와 함께 내일 발표될 여론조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내일 갤럽, 그렇습니다.
내일 갤럽이 있습니다.
내일 갤럽에서 지난주에 23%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여론조사가 그때는 아마 의료대란 문제나 뭐 이런 것들이 크게 세게 반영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반영이 됐다. 그리고 이번 주에 나온 리얼미터 조사나 조원 CNI 조사를 보면 지금 지지층, 보수층이 상당히 흔들리고 있고 70대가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럼 경우에 따라서 20%대 미만을 찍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제가 보기엔 돌풍이다, 이건.
아, 그거가 갤럽이 가장 최저가 21%였어요.
네. 그렇죠.
그때 7월 달이었나요?
5월 다섯째 주.
5월, 아, 교육시대
예, 5월 다섯째 주죠.
5월 다섯째 주.
5월
예.
네.
달이었죠.
이렇게 이게 선수야.
예, 죄송해요.
<laughs>
그 21%대 가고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뭐 다른 어떤 행동들 하고 뭐 영수회담도 하고 별의별 걸 다 하면서 결국은 회복을 약간은 회복이라 해봤자 뭐 이거 이 정도인데 조심스러운 얘기긴 하지만 항상 한 20% 갤럽 기준으로 30 아니면 20 후반 있었던 거는 보수층이 그 정도는 존재를 하고 그 사람들이 분열되거나 빠질 때는 언제 빠지냐면 갈등 소지가 있을 때, 예컨대 이준석하고 예전에 이준석 대표 있을 때 갈등, 지금은 한동훈이죠.
네. 네, 네. 네. 네, 네.
윤한 갈등.
네.
그리고 보수층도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거든요. 지금 상황이 그런 것 같아요. 윤한 갈등이 뭐 아주 겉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채상병 특검법 등등에서 한동훈의 존재감이 많이 떨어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의료 지금 대란이 그분들이 가장 눈여겨보는 대구의 보수층 나이 많으신 분이 그 응급실 피해를 고스란히 받는 사람들이거든요. 말은 안 해도 알고 있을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데 무슨 응급실 제대로 돌아가고 있어? 아닌데? 본인들이 느끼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이 이탈을 하기 시작하면 사실은 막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10대를 가잖아요. 18, 19를 가잖아요. 그럼 우르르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내일 갤럽에서 매우 위험하다.
네.
19 정도 될 것 같아요.
내일, 19?
저는 개인적인 얘기가 10대 갈 것 같아요.
네. 10%대 찍는다.
왜냐면 23 이게 의료 이거 그러고 브리핑 거의 반영 안 된 23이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걸 반영시킨 여론조사라면 10대 갈 가능성이 있다. 21보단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생각이 듭니다.
김준일 평론가 어떻게 보세요?
저는 10%대까지 후반대로까지는 떨어질 것 같지 않고요. 그러니까 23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한 22, 뭐 이게 약간 더 악영향이거나 23 비슷하거나.
보수적으로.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제 굉장히 이제 이번 주 내내 화두였잖아요.
예. 네.
이게 좀 반영에 사람들의 여론에 반영되는 시간이 걸려요. 제가 여론조사를 이제 좀 많이 들여다보고 그러면은 생각보다 시차가 있어요.
네, 쭉 보면.
그래서 본격적으로 지금 아직 저는 덜 이게 폭발적이지 않다라고 봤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장기적으로 더 나빠질 겁니다. 계속 또 빠질 텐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예.
여론이란 게 움직이는 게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한 23에서 뭐 한 22, 21까지 떨어지고 그 다음에 한 2, 3주 걸려가지고 이게 그때까지 해결이 안 되면은 10%대로 빠질 거예요.
예. 네. 예.
근데 지금은 바로 떨어지기에는 이게 관성과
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이 갤럽의 특징이 전화
탄성이 있기 때문에. 예, 예,
그런 것도
여론조사잖아요.
예.
우리 보시면 알겠지만 탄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는 여론조사예요.
있죠. 예.
그러니까 자주 변함이 자체가 아주 올라가기도 쉽지 않지만 떨어지기도 쉽지 않아서 아마 여론 전문 분석 전문 가시니까 이제 말씀한데 저는 이제 약간 바람도 포함이 된 거예요.
맞아요.
<laughs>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예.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갤럽이 4, 5씩 탁탁 떨어진 적은 별로 없어요.
김준일의, 아니, 저,
맞아요. 예.
일주일만 4, 5씩 안 떨어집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많이 떨어지려면 4가 떨어져요. 제 말이 맞으려면.
예, 예.
그러려면 뭔가 급변한 일이 있어야 되는데 기자회견이나 이게 급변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동의를 하면서도 저는 바람 플러스 아니면
바람. <laughs>
플러스.
1주가 아니라도 2주, 3주에 걸쳐서는 10대로 지금 갈 수밖에 없는 체감적인 거는 10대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갤럽 기준으로 느낌이 들고 ARS는 이제 리얼미터나 뭐 뉴스토마토도 이제 뉴스토마토 오늘 원래 해야 되는데 못했어요.
<laughs> 예. 네네.
저는 사실 물어보지는 못했는데 뭔가 변곡점이 생겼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왜 못했어요? 예.
이거는
제가 알기로 그 여론조사 한 거 가지고 정부에서 약간 문제 제기한
문제 제기하면 못해요.
예.
게 있었어요.
예.
제가 알기로 그래요.
뉴스토마토
예,
예.
여론조사.
저 매주 하고 그거
예, 예,
예.
방송을 해야 돼요. 갤럽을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예.
예.
그건 어떤 의미냐면 뭐 제가 좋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심각한 뭐가 나왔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문제 제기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그 ARS가 벌써 하면 이 전화 면접은 그 다음에 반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몇 주간을 텀을 두더라도 10대에 갈 가능성이 지금 높다.
네.
더 이상 반등할 어떤 그게 없어요. 그 국회 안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럼 더 이상 방법 없는 거예요.
아니, 저는.